이 설명을 드렸는데 그 저희가 비례 후보만 내고 있는 상태라서 대중연설을 할 수가 없습니다. 스피커나 마이크를 다 쓸 수가 없고 대중연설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여기 계신 기자분들과 문답의 형식으로만 가능합니다. 양해를 해주시고요. 어, 제가 오늘 이제 아산을 오게 된, 이유, 된 이유는 제, 그, 저 창당 이후에 그 제가 충청 지역은 대전만 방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호남하고 영남을 돌았는데, 약간 이렇게 빼주세요. 돌았는데 오늘 어제부터 이제 충청도 지역을 돌기로 마음을 먹고 어, 조금 전에 서산을 갔다 왔습니다. 갔다 오늘 아, 아, 아산을 갔다 왔습니다. 아산을 갔다 오고 여기 왔고요. 와서 그 오다 보니 우연히 여기 지금 복기왕 후보님을 만나 뵙게 됐는데, 우리 복기왕 후보님하고는 저하고는 문재인 정부 청와대에서 동고동락을 했기 때문에 너무 반가워서 서로 포옹을 했습니다. 서로 현재 뭐 당은 다르겠습니다만은 어, 사월 십일 날 윤석열 정권을 심판하자는 점에서는 아무런 차이가 없는 것 같아서 너무 반가웠고, 어, 서로, 서로 마음이 오랜, 오랜만에 뵈긴 했는데 너무 저도 기분이 좋고 복 후보님도 또 서로 지금 아주 어려운 조건에 싸우고 계신데 너무 서로 힘을 주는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제가 오래 연설을 할 수가 없어요, 법상. 그래서 여기 기자분들 계신 것 같은데 기자분들 질문하시면 제가 답을 하고 답이 마무리되면 뭐 사진 찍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자분들께서는 소속과 성함을 밝히시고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질문하실 분 말씀해 주십시오.
네, 오마이뉴스 박종원 기자인데요.
예, 예, 예.
자, 오늘 이제 국민의힘에서도 한동훈 위원장이 계속 수도권을 돌면서 선거 유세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조금 전에 나온 뉴스를 보니까 이종섭 주 호주 대사 사퇴 관련해서 얘기를 한번 했는데요. 이종섭 대사가 오늘 자진 사퇴했다.
네.
여러분이 불편하고 뭔가 이상하다고 느끼시면 한다. 저는 다른 사람들 눈치를 보지 않는다. 그냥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지금 나오는 얘기가 한동훈 위원장이 직접 대통령실에 건의해서 어, 이종섭 장관이 이제 물러나는 모양새가 됐다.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일부 언론에서도 이제 이종섭 장관 그 악재를 털어냈다. 이렇게 뭐 분석을 하면서 여권의 상황이 좋아졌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이런 분위기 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어, 한동훈 장관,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건의를 해서 이종섭 장관이 이제 사퇴하게 되었다, 또는 뭐 그 전에 귀국하게 되었다, 이런 얘기를, 이야기를 만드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을 해외로 보낸 사람은 윤석열 정권이죠. 그 당시에 뭐 야당은 물론 모든 그 야, 현재 민주당, 조국혁신당, 그리고 야당, 전체 야당, 그리고 언론에서 모두 그걸 반대했지 않습니까? 그걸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낸 사람들은 윤석열 정권과 국민의힘입니다.
근데 오늘과 같은 이종섭 국방부 장관이 사, 그 대사직을 사퇴하게 된 것은 한동훈 비대위원장 역할이 아니라 이 범죄 피의자를 해외로 도피시킨 데 대해서 분노한 국민들의 힘입니다. 우리 국민들이 화가 나서 이걸 돌아오라고 화내지 않았더라면 이종섭 그 대사는 호주에서 즐거운 생활을 하고 계셨겠죠. 그리고 호주에서 자신의 범죄 혐의를, 혐의에 대해 수사를 전혀 받지 않고 즐거운 생활을 하시, 하면서 윤석열 정권이 끝날 때까지 귀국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국민들이 이 사태에 격분하고 또 조국혁신당을 비롯한 많은 야당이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어딨냐라고 화를 내고, 화를 내고 항의하고 비판했기 때문에 비로소 밀려서 밀려서 오늘 같은 일이 벌어졌다고 생각하고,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맨 처음에 그 이종섭 장관이 호주 대사로 갔을 때 국민의힘 입장이 무엇인지 되돌아보시면 이게 누구의 역할로 오늘의 사태가 벌어졌는지 알 수 있을 것 같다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질문이 하나 더 있으셨던 것 같긴 한데 뭐였죠? 이종.
아, 그래서 이제 악재를 털어냈다.
네.
아,
저는 뭐 악재는 털어낸 게 아니라 이게 시작이라고 봅니다.
시작.
왜냐? 이종섭 장관은 이제 호주 대사도 아니고 국방부 장관도 아닙니다. 그 공수처가 출입금지, 아, 출국 금지를 한 피의자입니다. 지난번에 뭐 네 시간 정도 간략한 수사를 급히 받고 떠난 도주를 했는데 이제부터 본격적인 수사를 받아야 됩니다. 본격적인 수사의 핵심은 이종섭 당시 국방부 장관에게 누가, 즉 용산 청와, 용산 대통령실에서 누가 어떤 이유로 장관의 결재를 바꾸어서 채상병의 죽음에 대한 수사 범위를 좁히라고 지시했는가, 이 점을 철저하게 조사를 해야 됩니다. 우리가 상식적으로 여러분들 군대 갔다 오신 분 알고 그냥 군대를 안 갔다 오셔도 대한민국을 살아가고 있는 보통의 시민들은 알 수 있는 게, 장관에게 지시해서 장관의 결재를 바꿀 수 있는 사람은 누구겠습니까?
대통령이요! 인간이!
대통령 더하기 몇 사람밖에 없습니다. 장관, 저도 장관 짧게 했는데 장관에게 명령 지시를 해서 당신의 결재를 바꾸라 할 수 있는 사람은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장관보다 윗사람이죠. 국방부 장관보다 윗사람은 손을 꼽을 수밖에 없습니다. 누가 전화를 했는지, 당시 이종섭 국방부 장관에게 누가 지시를 해서 무슨 말을 했는지를 반드시 밝혀야 됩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게 정치, 정치 경제 주제 외교
맞습니다.
어마어마한 자,
네. 만약에 공수처의 수사와 별도로 저희가 국회에 진출하게 되면 조국혁신당이 앞장서서 국정조사를 할 것입니다.
자, 다음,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펜 기자님 안 계신가요? 다음 질문 없으면은 어, 회견을 마치고요. 우리 대표님 마무리 말씀 듣고 어, 사진 촬영을 하겠습니다. 예, 저 대표님이 언론 이외에는 답변하실 수가 없으니까요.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염려해 주, 네, 염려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뭐 좀 양해해 주십시오.
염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